자, 등비급수 연습 문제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자, 6번 문제 볼게요. 등비수열 AN 여기서 체크할게요. 등비수열 AN. 자, 등비수열을 줬고요. 이 녀석의 극한이 6일 때, 자, 다음 급수를 구하라 문제. 그럼 요 AN을 찾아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단서 줬죠. 무슨 수열이라고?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AN을 <clears throat> 뭐라고 할까요? AR의 n-1제곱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요거를 여기 식에다 대입을 해볼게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갑니다. 자, 분모는 AR n-1제곱 플러스 2의 n제곱 분의 3의 n제곱이 6이다 라고 주어져 있는 거죠. 자, 우리는 요거 풀 건데요. 요 녀석을 풀 때, 자, 요 녀석이 6으로 뭐 했어요? 수렴했죠. 자, 수렴했는데, 자, 그럼 요게 지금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분모도 어디로 가야 돼? 무한대로 가야 돼요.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수렴했다는 거고, 그쵸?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어떻게 풀죠? 그죠? 분모에서 밑이 큰 녀석으로 나누겠죠? 그럼 요 녀석으로 나눌까요? 요 녀석으로 나눌까요? R의 n제곱으로 나눠봅시다. 오케이? 자, R의 n제곱으로 나눠볼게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게요. 자, 여기 R의 n제곱으로 나누면 여기가 얼마가 되냐면요. R분의 A가 되고요. 플러스 R분의 2의 n제곱이 되고요. R분의 3의 n제곱이 됩니다. 자, 왜 쌤이 요 R의 n제곱으로 나눴을까요? 이걸로 나누면 여기 위에가 2분의 3의 n제곱이 돼서 무한대로 가버리거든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R의 n제곱으로 나눴습니다. 수렴해야 되니까. 여기가 되죠? 자, 그러면 요 녀석이 둘 다 얼마로 가야 돼? 요 녀석이 둘 다 어디로 가? 요 녀석은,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 녀석이 지금 6으로 수렴했다는 말은 절대로 요 녀석이 무한대로 가거나 0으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무한대도 아니고 0도 아닌 어떤 값으로 수렴해야 돼요. 그건 뭐밖에 없어요? 1로 가는 것밖에 없죠. 기억납니까? <laughs> 자, 여기가 만약에 x의 n제곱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이렇게 생긴 요 녀석은 케이스가 네 가지잖아. X의 절대값이 1보다 작으면은 0에 수렴하고요. X가 1이면은 1에 수렴하고요. X의 절대값이 1보다 크거나 x가 마이너스 1이면 전부 다 발산했잖아요. 이게 수렴하는 거 1밖에 없다고요. 이해됐습니까? 자, 우리는 여기서 이제 눈치를 채야 돼. 이 녀석이 어디로 가야 된다? 1로 가야 된다. 즉, R은 3이어야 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이 녀석이 어디로 가버려? 0으로 가겠죠. 자, 그럼 남는 거는 누구분의 누가 돼?
R분의 A분의 1이니까 A분의 R이라고 쓸게요. 이것분의 1만 남잖아, 그치? 자, 그래서 이 녀석이 얼마다? 6이 되고요. 그럼 R이 3이었으니까 A는 얼마가 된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됐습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요게 1로 가야 하는 이유를 정확히 알면 R값 나옵니다. 요거 대입하면은 A값 2분의 1 나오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초항하고 공비 구했고요. 자, 그러면 요 녀석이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 있는 요 AN이 2분의 1 곱하기 3의 n-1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요 녀석을 역수를 대입을 하겠죠. 자, 역수를 대입해 볼게요. 자, 여기로 올라갈까요? 자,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역수 대입하면 얘를 어떻게 쓰면 됩니까? 자, 요 녀석을 역수 대입하면요, 2분의 1은 2로 쓰고요, 3의 n-1제곱은 3분의 1의 n-1제곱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것도 역수, 이것도 역수하면 되겠죠. 괜찮아요? 자, 그러면 얘는 여기 있는 공비 R이 수렴 조건에 해당되겠죠. 따라서 공식에 의해서 1-R분의 초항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너는 3분의 2분의 2가 돼서 결과는 3이 되겠습니다. 답은 3번. 오케이. 이해됐니? 자, 그래서 6번 어떻게 푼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등비수열이라는 조건을 줬기 때문에 등비수열 AN을 일반항을 여기다 대입해서 조건에 맞는 초항과 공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0번으로 갈게요. 자, 10번도 무슨 수열? 등비수열 AN, BN 체크할게요. 자, 등비수열이라고 써 있어요. 자, 다음 보기 중 옳은 것 찾으세요. 자, 옳은 것, 옳은 것만 고르세요. 자, 기역 봅시다. 자, 등비급수라고 써 있죠? 됐니? 자, 등비급수가 수렴하면, 자, 그러면 여기서 요 녀석이 수렴하면, 자, 그럼 우리가 AN을 뭐라고 써? AR의 n-1제곱이라 쓰고요. 자, 여기서 AN을 세제곱 해봐. 여기 일반항이 세제곱이니까, 오케이? 세제곱 하면은 A의 세제곱, R의 세제곱의 n-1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공비가 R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럼 얘가 수렴한다 했으니까 R의 세제곱이 수렴 조건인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에 들어가겠죠. 자, 이므로 여기서 R을 풀면 R은 마이너스 1부터 1까지겠죠. 그대로 얘가 홀수니까. 얘가 됐어요? 아이고. <laughs> 응? 어딨지? 잠시만요.
미안합니다. 자, <laughs> 그래서 여기 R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면 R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죠? 그럼 여기 있는 요 일반항의 공비가 R이므로 요것도 수렴해요, 안 해요? 수렴하겠죠. 그럼 기역은 참이다. 자, 니은 봅시다. AN이 0이면, 일반항이 0이면 등비급수는 수렴한다. 자, 우리가 급수와 일반항의 관계에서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의 극한값은 0이었죠. 그것의 역은 성립한다, 안 한다? 이게 역이잖아요. 그것의 역은 성립하지 않죠. 그래서 이건 틀린 거예요. 다시 급수가 뭐하면? 수렴하면 limit AN은 0이죠. 역은 성립해요, 안 해요? 안 해요. 다시 한번 써볼까요? 급수. 그래서 써볼게. 급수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an이 뭐하면? 수렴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얼마다? 0이다. 요건 참이죠. 역은 거짓입니다. 지금 역을 써놨잖아요. 대우가 참이겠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어요. 자, 디귿 가볼게요. 자, 디귿도 마찬가지 무슨 급수? 등비급수입니다. 등비급수 두 녀석이 각각 알파, 베타에 수렴하면 곱한 것도 수렴하나요, 혹시? 아니죠? 등비급수가 모두 수렴하면 실수배나 더하고 뺀 것만 수렴하지 곱하고 나눈 건 모른다 그랬죠? 자, 이거 주의할 겁니다. 무조건 틀린 거예요. 됐죠? 등비급수, 다시 말하면 급수의 성질에 위배됩니다. 자, 리을 갑시다. 자, 등비급수가 있어요. 두 등비급수가 모두 뭐하면? 발산을 하면 an 더하기 bn의 극한값은 0이 아니다 그랬어요. 그쵸? 그럼 발산하는 거 반례 한번 들어볼까요? 이거 틀린 거죠. 반례 들면은 an이 우리가 흔히 하는 거 마이너스 1의 n제곱 있죠. 그리고 bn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의 n제곱 이렇게 써볼게요. 됐습니까? 그럼 이렇게 두 개 다 써 있으면은 어떻게 돼? 이거 두 개 다 발산해요, 안 해요? 진동 발산하죠? 근데 이렇게 했을 때 an 더하기 bn을 하면 항상 0이죠? 아닌가요?
아, 맞아요.
항상 0이죠? 왜냐면 얘는 마일, 1, 마일, 1 이렇게 계속 가죠. 얘는 1, 마일, 1, 마일 이렇게 가니까 더하면 0이죠. 계속. 그러니까 이 녀석은 0이 될 수도 있겠죠. 발산하면. 이게 됐나요? 리을은 거짓입니다. 그래서 있는 대로 고르세요. 그러면 답은 몇 번? 기역입니다. 그쵸? 미안. 미안, 미안. 니은! 미안해요. 이거 등비급수라고 써있지. 그래서 이거 잘못 봤다. 자, 여기에 <laughs> 급수면은 역은 성립하지 않아요. 알겠어요? 아, 근데 지금 등비급수죠. 그쵸? 이해돼요? 좀 실수. 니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주의할 거야, 주의.
주의할 거 옆에다 써놓고요. 요거는 어떤 경우? 급수일 때야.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여기가 급수일 때는 급수가 수렴하면 일반항의 극값은 0이고 그 0은 성립하지 않아요. 근데 지금은 무슨 수열이라 했어요? 요 AN이 등비수열이라 했어요. 괜찮나요? 등비수열이 뭐하면 극한값이 0이면 요 급수는 수렴하냐 물어봤어요. 니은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이쪽으로 와서. 자, 니은 보시면, 자, 여기서 AN을 똑같이 AR의 n-1제곱이라 해가지고 가정을 한번 써볼게요. 지금 여기 가정이지. 요 녀석은 선생님이 이렇게 썼습니다. 자, 가정을 써놨으면 요 녀석이 무한 들어갈 때 여기 0이면 AN이 뭐여야 돼? 아, A가 뭐여야 돼? A가 0이어죠. 다른 거 있습니까? A가 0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요 AN이 무슨 수열이기 때문에? 등비 수열이기 때문에 극한값이 0이려면 초항이 0일 경우밖에 없죠. 초항이 0이 아니면 얘는 어때요? 모르죠. 0은 아닐 수 있겠죠. 다른 거겠죠. 그러니까 한번 얘는 0, 0, 0, 0 이렇게 가는 수열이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래서 초항은 0입니다. 따라서 AN은 얼마다? 0입니다. 일반항 자체가 0이라고요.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따라서 AN이 0이면 여기다 0을 집어넣은 0을 계속 더해봤자 0이 되니까 수렴하겠죠. 니은은 주의할 겁니다. 여기 함정입니다. 함정. 이해됐어요? 선생님도 빠졌네. 함정에 선생님도 낚일 뻔했죠. 그래서 답은 몇 번 몇 번이다? 기역과 니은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 여러분들이 질문한 이유가 있었네. 자, 18번으로 갈게요. 자, 그림과 같이 5A1 여기가 4, 여기가 4루트 3입니다. 써볼까요? 여기가 4고요. 여기가 4루트 3이에요. 자, 여기가 4고 여기가 4루트 3이면 특수각이죠? 자, 특수각이기 때문에 여기가 60도죠. 3분의 파이라고 적어볼까요? 자, 이렇게 생겼다. 자, 이때 자, 요거 여러분들이 읽어봤으니까 선생님이 그대로 문제 풀겠습니다. 자, 요 색칠한 부분을 S1, 여기가 S2 이렇게 계속 갈 때 A, SN의 극한값을 구하라 문제죠. 자, 그러니까 여기가 S1입니다. 그 다음 여기랑 여기 합쳐서 S2예요. 그 다음 세 개가 S3에 합쳐서. 자, 그러면은 S1부터 한번 구해보자. S1은 지금 여기 색칠된 요 부분이 S1인데, 자, 여기다 보조선 하나 그어볼게요. 요렇게 선 하나 그었다 치자. 그으면 요 길이도 4죠. 요 길이도 4죠. 근데 한각이 60도니까 얘는 정삼각형이 됩니다. 자, 그러면 나는 요 부분의 넓이는 이렇게 생긴 요 부채꼴에서 요 정삼각형을 뺄 거야. 그 다음에 요쪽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생긴 요 삼각형에서 요 부채꼴을 빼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시나요? 자, 그래서 여기 각만 한번 구해볼게요. 이쪽 각이 몇 도다? 60도다. 여기 각이 몇 도다? 30도다. 자, 따라서 S1 한번 구해봅시다. S1은 자, 여기부터 구합시다. 여기부터. 자, 이렇게 생긴 부채꼴 얼마예요? 2분의 1 곱하기 4의 제곱 곱하기 얼마? 3분의 파이겠죠? 자, 거기서 요 정삼각형 넓이 뺍시다. 정삼각형은 얼마예요? 4분의 루트 3 곱하기 한 변의 길이 제곱이죠. 자, 선생님 지금 구한 요 녀석이 요 색칠한 부분 넓이고요. 그 다음 요쪽 부분 넓이 구해봅시다. 그 녀석은 요 삼각형의 넓이에서 요 부채꼴 뺀다 그랬어요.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여기가 그렇죠. 4루트 3, 여기가 4고 끼인 각이 6분의 파이죠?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4루트 3 곱하기 4 곱하기 6분의 파이죠? 자, 여기서 부채꼴, 요 부채꼴 빼겠습니다. 자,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4, 4, 16 곱하기 끼인 각 6분의 파이죠. 아니, 부채꼴. 부채꼴. 오케이? 여기가 틀렸죠? 여기가 사인 6분의 파이죠? 미안해요. 여기가 사인 6분의 파이. 사인 6분의 파이면 얼마죠? 2분의 1로 바꿀게요. 자, 여기 2분의 1 이렇게 씁시다. 자, 그러면 S1은 계산을 해볼게요. 자, 요 녀석 얼마예요? 3분의 8파이죠? 그 다음 요 녀석은 4루트 3이죠? 그 다음 요 녀석은 2분의 1, 2분의 1, 4가 없어지니까 또 4루트 3이죠? 둘이 없어지네? 그 다음 맨 마지막에 남는 게 얼마예요? 이렇게 약분하니까 8, 그쵸? 약분하니까 3분의 4파인가요? 자, 그럼 요거 둘이 계산하면 얼마가 됩니까? 3분의 4파이가 S1이 되겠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공비만 구하면 되겠죠? 자, 첫 항 구했으니까 공비만 구하면 되는데, 자, 공비 구하기 위해서 볼게요. 자, 요 색칠한 부분과 요 색칠한 부분은, 다시 말하면 요쪽에 있는 요 색칠한 부분과 여기 있는 색칠한 부분은 어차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하고 같겠죠. 그럼 그것의 제곱인 넓이비랑 같겠죠. 자, 따라서 이 삼각형에서 여기 한 변이 얼마? 4루트 3.
그 다음에 요 삼각형에서 여기 한 변이 얼마? 4. 됐습니까? 그러면 닮은 비가 몇 대 몇이에요? 4 루트 3 대 4죠? 루트 3 대 1이죠? 그럼 넓이비는 얼마가 돼요? 제곱해서 3대 1이 되죠? 그럼 요 녀석을 1대 3분의 1로 바꿔줬을 때 여기 있는 요 3분의 1이 공비가 되겠습니다. 여기 반드시 1로 바꿔주셔야 돼요. 앞에 거를. 이해됐어요? 그때 뒤에 있는 게 공비가 됩니다. 따라서 공비하고 S1을 나왔기 때문에 공식에 대입을 하면 1 마이너스 공비 분의 얼마? 조항 3분의 4파이가 되겠죠? 답은 얼마가 돼요? 이게 3분의 2분의 3분의 4파이죠? 이렇게 약분하고 이렇게 약분하니까 얼마가 돼? 2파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 이해되시나요? 첫 항 잘 구하시고요. 공비는 닮은비, 넓이비 같은 거 또는 n번째 항과 n 플러스 1번째 항, an과 an 플러스 1번째 항의 관계식을 구해서 구할 수도 있고요. 아니, 직접 두 번째 항 S2를 구해가지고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본인 선택하세요. 끝.